문도 이렇게 못으로 다 이렇게 박아놓고 열리고 하니까 바람이 불면은 시계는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노루모이센입니다. 설 명절은 잘 보내셨겠죠? 오늘 노루모이센이 또 깊은 골짜기를 찾아 들어가고 있는데요. 어떤 영상들이 담길지 기대해 주십시오. 오늘도 노루모이센TV와 즐거운 하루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이곳도 마을이 제법 크네요. 이곳이 청송군 진보면인데요. 여기도 마을이 제법 크구나. 여기도 옛날에 담배 농사를 상당히 많이 지었네. 담배 건조실들이 상당히 많네요. 야, 역시 사과 농사 아주 무진장 많이 짓네.
새로 캐내고,
새로 캐내고 다시 또 심고, 어린 묘목 엄청나게 심었네.
어린 묘목을 심어. 어디 가니? 집 촬영하나 보다.
오늘 날씨가 참 맑고 좋네요. 하늘이 어떠신가요? 하늘이 구름 하나 딱 점이 찍히고 참 파랗네요. 지금 뱃살은 좋은데 밖에 바람은 불고 기온은 상당히 차갑습니다. 뱃살은 참 따신데 바람이 상당히 차네요. 이렇게 이제 지금 깊은 골짜기를 들어가고 있는데요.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또 큰 계곡지가 하나 나오네요. 아, 계곡지가 아주 상당히 큰데요. 요 낚시도 많이 하겠어요. 보니까는. 여기에 지금 바로 이렇게 다른 저수지하고 조금 틀려요. 요 내려가는 데가 아주 경사가 급경사인데요. 이야, 얼음이 얼마나 많이 얼어 있나요? 한번 내려갔어. 한번 볼까요?
와, 와, 안 깨지네. 와, 어떠신가요? <laughs> 야, 얼음이 안 깨집니다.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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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야, 이것도 스케이트 타면 끝내주겠네요. 아주. 근데 저 안쪽으로는 조금 불안해서 들어가기가 조금 그렇고요. 연못에 또 올 이제 마지막 얼음타기겠는데요. 이제 뭐 더 이상 이제 얼음이 점점 이제 녹겠죠. 속으로는 물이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날이 길어지니까 물도 이제 조금씩 따뜻해지면 얼음도 녹고 하겠죠. 자, 계속 위쪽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무조건 직진을 하다 보니까는 그냥 들어가면 막히면 다시 돌아 나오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는 이런 데 들어갈 수가 있네요. 여기도 아주 참 완전히 꼭 깡촌이네. 야,
완전 꼴짝이입니다, 여기도.
멧돼지하고 발 맞추면서 살아야 되겠다.
<laughs> 발 맞추면서 그 말이 너무 웃겨.
멧돼지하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발 맞추면서 살아야 돼.
<laughs> 발 맞춰.
계속 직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안에 뭐가 집이 있기도 있는 것 같아. 여기도 집이 있네요. 요 마지막 집인가 봐. 사람이 사나?
사람이 사나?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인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어 있는 집 같기도 하고요.
아이고야, 오늘 막 나무로 막.
깊은 골짜기까지 들어왔네요. 여기가 지금 청송군 관할인데요. 야, 이곳도 우리 있는 데보다 따신 것 같아요. 요거 산죽도 이렇게 자라고 하는 거 보니까 참 깊은 골짜기까지 들어왔네요. 들어왔는데 여기 지금 계곡도 작은 계곡이 있고, 여기가 딱 막다른 길이네요. 막다른 길인데 여기 집이 오래전에 지어진 집 같아요. 그런데 집이 지금 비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계곡이 물이 이렇게 고여 있네요. 아, 나무가, 이 느티나무가 상당히 오래된 그런 나무 같아요. 여기가 비가 오면은, 많이 오면은, 요 물이 조금 걱정은 되네. 쪽으로 이렇게 집이 아주 오래된 집인데요.
자, 실례합니다. 아이고야, 집은 좀 관리는 하고 있는 집인 것 같아요. 정지문도 이렇게 못으로 다 이렇게 박아놓고 열리고 하니까 바람이 불면은 시계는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여기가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아요. 시계가 지금 맞지 않는 시계인데 이렇게 시계는 지금 가고 있네. 한번 건축 행태를 잠깐 한번 살펴볼까요? 이야, 여기도 완전히 이렇게 다 그냥 위에는 옛날에 흔적이 많이 지금 사라졌네요. 지금 요렇게 새로 들어오신 분 리모델링을 좀 했는데 테크도 이렇게 해놓고 옛날 마루는 지금 이게 옛날 마루인데요. 옛날 마루는 그대로 옆에 좀 놔둔데 많이 망가졌고 지금 이렇게 테크로 해놔도 괜찮네요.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분들 이런 걸 좀 벤치마킹 해도 되겠어요. 만약에 시골집을 구입을 하게 되면은 앞에 이런 식으로 테크를, 이게 마루 겸 테크죠. 이렇게 해서 벤치마킹을 해도 되겠네요. 이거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이게. 밑에는 그냥 좀 돌을 대가지고 해서 나무가 덜 썩을 텐데요. 이렇게 해서 마루 겸 해서 테크로 쓰셨네요. 참 전망이 좋네. 전망이 좋은데 집은 현재는 비어 있습니다. 집 형태는 옛날에 야, 이 집을 지붕을 개량을 하면서 손을 대서 그런지 위에는 많이 원형이 많이 좀 손상이 됐네요. 이런 흙이 많이 좀 떨어져 나가고 그런 케이스네. 아이고, 여기도 상당히 좀 따뜻한 곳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덕음 위에는, 뒤에는 이렇게 단열재로 다시 했어. 이런 불연성 그거라고 하죠. 이게 불이 안 붙는 그런 스티로폴인데 그건 같아요. 그걸로 해서 이렇게 단열을 뒤에 다시 싹 했네요. 하고 세컨 하우스식으로 농사철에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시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이리 농기계도 조금씩 있고, 이 깊은 골짜기까지 들어왔어. 또 이렇게 옛날에는 이게 전부 다 지금 초가집으로 있었겠죠. 초가집을 스레트로 옮겨가지고 스레트에서 지금 이렇게 칼라강판으로 해서 바꾼 것 같은데요. 아따, 부엌에서 아주 연기는 엄청나게 나왔던 것 같아요. 많이 그을렸네요.
자, 오늘도 이렇게 깊은 골짜기까지 들어와서 또 우리 부모님 세대가 살았던 그런 흔적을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오늘도 노루모TV와 끝까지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